이 LH 임대주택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그때 제가 영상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더라고요.
네. 네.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어, 방법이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셔서 그렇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처음에는 마이홈이라는 사이트나 어플을 통해서 나한테 맞는 주거 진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집도 되게 종류가 많아요. 뭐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뉴스테이, 뭐 십 년 임대, 공공임대 후 분양전환 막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마이홈이라는 업 사이트가 있어요.
아, 있구나.
그래서 보시면 내게 맞는 주거복지 정보라는 걸 검색을 누르시면은 설문조사를 몇 개 해요.
네.
그래서 자가진단 같은 것도 있거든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공공주택을 눌러봤을 때 이렇게 넘어가고요.
네.
그래서 무주택 여부를 선택하세요. 어느 정도 기간이고 미혼인지 기혼인지 자녀 여부, 가구소득 이런 것들을 쭉 하면은 나한테 맞는 것이 해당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국민임대가 해당됩니다 라고 하면은 국민임대를 신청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오.
그래서 이런 마이홈이라는 게 있고요.
네.
그래서 국민임대를 하는 거 조건은 된다라는 것을 알았다. 이 아셨다는 분들은 여기에 내집다오라는 어플이 또 있어요.
어, 내 집 다오, 네.
네, 내집다오 어플을 저도 임대주택 들어갈 때 활용했는데 지역별로 이렇게 좀 찾아볼 수 있고요. 지역별로 이제 뜬 모집 공고 중인 단지가 이렇게 나오고 최근 모집 공고가 뜬 단지들이 또 나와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고 어, 모집 공고가 떴다 하면은 내가 이걸 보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네.
아, 신청은 어디 가서 하는 건가요?
신청은 서류를 좀 준비하셔가지고 엘에이치로 보통 등기로 접수를 하라는 것들도 나오고요.
네. 네.
요즘에는 엘에이치 청약센터라고 해서 거기서도 어플을 통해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사이트는 따로 없나요?
인터넷 사이트도 있습니다. 엘에이치 청약센터라고 치시면 나오고요. 어플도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요. 엘에이치 청약센터 바로 가기를 누르셔서 보시면은 임대주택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청약정보, 이게 청약제도랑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순서가 마이홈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들어갈 수 있는지, 어떤 것에 해당되는지를 찾아보시고 내집다오 어플을 통해 가지고 어떤 모집 공고가 올라왔다는 걸 확인을 했다.
네.
그러면 신청은 이 엘에이치 청약센터를 통해서 신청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임대주택에 뭐 돋보기 모양 클릭하면은 공고 중인 것들이 나오죠. 이런 것들을 클릭을 했을 때 이런 공고문이 안에 나와요.
네네.
그래서 공고문 보시고 아, 이상이 없다 라고 보시면은 청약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기간도 이렇게 서류 접수 기간, 제출 대상자 기간 뭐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보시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이렇게 제도가 잘 되어 있고 찾아보면 할 수 있는데 왜 많은 분들이 잘 몰라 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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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이걸 처음 접하게 되는 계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남들, 그러니까 주위 사는 것들만 보인다고 하잖아요.
네.
내가 어떤 뭐 관악구에 원룸을 살고 있다 하면은 옆에 원룸 사는 사람들만 많이 보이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하려면 막 서류도 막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이런 임대주택이라는 건 경쟁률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내 돈 갖고 그냥 부동산 가서 월세방 알아보면 그건 그냥 확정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난이도적인 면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와,
입주하기까지는 실제로 기간이 좀 걸려요.
얼마나 걸리나요?
그거는 이제 공실이 나야 들어가기 때문에 짧아도 한 분기, 일 분기에서 뭐 길면 일 년까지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점들이 조금 LH 임대주택 같은 걸 알아보는데 어, 제약이 되지 않나. 하다못해 월세라도 살고 있다. 살면서 이런 것들을 들어가 천천히 준비해서 들어가시는 건 충분히 괜찮다고 봅니다.
아.